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철입니다. 먼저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설날 연휴가 끝났습니다. 이제 뭐 쉼없이 여름까지 달려갑니다. 휴장 이후에 뭐 배당이 기본적으로 많이 나오죠. 그래서 뭐 이번 주는 어렵게 진행될 것 같습니다. 편성이 쉬워 보여도 평균 배당은 아마 높을 것 같습니다. 방송에 앞서서 구독하고 좋아요 꼭 부탁을 드리면서 1경주부터 한번 예상 시작해보죠. 레드 제스퍼, 사실 직전에 김혜선이가 요상하게 탔죠. 그러면서 입상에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경주 머제스틱 마린인가요? 이 말이 팔렸는데 못 들어왔어요. 그 이유는 안쪽 주로가 무거워서, 안쪽 주로가 무거워서 머제스틱 댄서입니다. 안쪽 주로가 무거워가지고 그 다음 경주 팔리고 못 들어왔는데 운주 투하트 부러졌죠. 운주 투하트도 그 다음 경주 부러졌습니다. 그래서 좀 계륵 같은 말이긴 한데 편성 자체가 뭐 대단한 말이 없습니다. 오죽하면 이 바라던 바가 팔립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찜찜하게 생각하는 거는 이 발주가 주춤인데 유현명이가 발주가 좋은 기수가 아니에요. 그냥 힘으로 밀어붙여가지고 앞에 붙이는 기수라서 이거 발주 안 돼가지고 초반에 뒤로 밀려가지고 결결되면은 못 올라갈 가능성도 있는데 편성으로 보셔야 되는 말이고요. 편성을 보셔야 됩니다. 뭐 지금 상대마로 지목되는 말이 뭐 차이밍 넌, 보람 뭐 이런 마필인데 1번이 제일 낫고요. 역시 뭐 바라던 바다 12번 9번 최근 두 번의 경주 외곽 돌다가 능력 발휘가 안 됐고, 특히 이런 경주는 최근에 2연속 입상입니다. 이 경주 이후에 2연속 입상했던 세네이트도 꺾어봤던 말이기 때문에 바라던 바가 복병도 <laughs> 아니, 복병 체크하면 뭐해, 다 보는데 <laughs> 복병도 아니기 때문에 애매한데 3번입니다. 요거 한번 승부 걸어보죠. 롤리하고 레몬 도끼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직전에 다실바 빠따였기 때문에 레몬 도끼를 걸었습니다만 정말 아쉽게 입상에 실패를 했습니다. 직선에서 좀 계속 진로가 막혔어요. 그래서 액면가로 본다면은 논리가 이기긴 했는데 뭐 논리가 더 센 말도 아니고, 논리의 단점은 말이 얇다는 거예요. 말이 얇다는 거죠. 직전에는 10번이기 때문에 온 거고 이번에는 결과가 뒤집어질 수도 있는데 이 3번 8번으로 끝날 경주냐 알 수 없습니다. 내 몸 도끼도 말 둔해가지고 참고 있다 한 발 뭐 그 정도고, 애매하죠. 그래서 이 말을 추천드립니다. 플라잉 다이아. 이 말 같은 경우는 5등급인가요? 아, <laughs> 6등급이네 아직도? 6등급은 넘었을 것 같은데. 12월 달 이후에 지금 한 두 달, 두 달 반 정도 공백이 있습니다. 마체 이상도 있고 암말 4세라는 뭐 점도 있는데 이번 경주의 특징이 빠른 말이 없죠. 선행을 뭐 1번부터 선행 나설 말이 있는데 6번도 일단 앞에 나설 수 있는 조건이고 선행 나서면 좋고 선입도 가능성이 있습니다. 제가 볼 때. 그래서 이 경주가 앞에 말이 유리하거든요. 제 판단에 1600이라는 변수가 있는데 앞에 말이 뭐 싸우지 않는다면 앞에 나가는 말이 일단 유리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플라잉 다이아, 이 다나카 기수인데 예전에 후지 기수하고 부산에서 한 3년 정도 활동을 했었던 기수죠. 그리고 서울에서도 2년 정도 활동한 걸로 아는데 뭐 아주 잘 타는 기수는 아닙니다만 그래도 뭐 기본기는 갖추고 있고 부산에서 약 3년 동안 활동했기 때문에 부산 적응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 다나카 기수의 플라잉 다이아, 제가 볼 땐 요놈이 선에 났을 것 같습니다. 6번 놓고 첫 번째 승부처 한번 붙어 보겠습니다. 3경주입니다. 애매해요 사실. <laughs> 애매한데 돌아 돌아 와일드 서브를 그냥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서부비전은 앞에 나갈 수도 있어요. 선행도 가능성이 있는데 직전에 앞이 무너져서 추입으로 왔다는 층이 플러스가 될지 마이너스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직전에 어부질인지 아니면 능력으로 온 건지 판단이 안 되고 애매하고, 막상 이런 말들이 선행 내뺀다고 해서 거리가 늘었는데 버틸 수 있을지도 애매하고, 또 뭔 말이 있을까요? 그레이보스, 말도 얇은데 매번 그냥 착순 정도, 이런 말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대승리자, 출발지 이점, 결정력은 없죠. 그래서 저의 최종 결론은 편성이 세 보이지 않는다. 어쨌거나 데뷔전부터 바로 입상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주행심사 기본기가 있는 말로 평가를 하기 때문에, 또 특히 직전 경주 같은 경우는 뒤에서 추입으로 올라와가지고 입상이라서 거리로도 어느 정도 적응이 될 말로 490km 나가기 때문에 4번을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4경주입니다. 이거 뭐 혼전이죠, 사실. 선행나설말이 2번 연예인이 있고, 여기에 석인날개 10번 신천퍼스트까지 굉장히 좀 앞선이 빡빡합니다, 사실. 신천퍼스트가 10번임에도 불구하고 선행만 내빼주면 이때처럼 그냥 버티는 빵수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만, 아무래도 그건 쉽지 않아 보이고요. 까다로워요, 사실. 현재로서 저는 캡틴 찰리가 관심 마필입니다. 다 이거 안 보는 이유는 이 김태경 기수라는 건데, 저도 뭐 사실 <laughs> 믿을 수 있는 기수가 아니죠. 뭐 김태경 기수 최근에 할아버지 기수인데 응원하는 차원하고 배팅하는 차원은 다릅니다, 사실. 잘 못타요, 사실. 힘도 딸리고 몸도 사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1400 경주거리에서 이미 두 번 입상. 이때 뭐 김태경 기수 인기마로 팔려놓고 뭐 여지없이 빠지긴 했는데 능력은 된다. 능력은 된다. 능력은 된다는 측면에서 이번 경주 축마 잡기가 좀 까다롭습니다. 사실 이 말이 확고한 축이다라고 말씀드리기가 애매해요. 보여준 걸음은 10번이 가장 나을 수 있는데 이거 선입으로 따라가면 장담 못하죠, 사실. 그래서 어쨌거나 1400 경주거리에서 두 번이나 최근에 입상을 차지했던 캡틴 찰리, 기수가 불안해서 <laughs> 안 팔리는데 저는 이번 경주 우선 관심 마필입니다. 축으로 놓지 않으면, 아니면 주력으로 때릴 거예요. 캡틴 찰리를 추천드리겠습니다. 5경주입니다. 요거는 뭐 애매하죠.
라스트 드래곤 직전 인기 1위 선행 나서고도 무너졌죠. 그리고 러닝트리 요런 경주 보면 그냥 단독 선행으로 그냥 대차로 내뺄 그런 마필이고, 지금 하이급에서 가장 발이 빠르다고 합니다만 <laughs> 직전 늦버려 버렸어요. 안 갔나? 뭐 그런 생각이 들 그런 말인데, 이 두 마리가 인기를 끌어줍니다. 저는 2번보단 3번이 나을 것 같은데, 인기마 두 마리 모두 확고한 느낌이 없어서 대안말을 찾아야 되는데, 뭐 대안말하고 팔리는 말들인데 저도 이 말이다라는 말은 없어요, 사실 이 경주는. 그래서 이런 말들이 다 팔립니다, 사실. 조금씩 조금씩 팔리는데, 저는 내일 말 상태가 괜찮고 주로가 무겁지 않고 좀 비가 왔거든요. 가볍다 싶으면은 러닝트리 쪽에 걸겠습니다. 어쨌거나 하이급에서 가장 빠른 말이기 때문에 선행 나서면 도주로 내빼버릴 수도 있는 그런 말이죠. 요거는 세게 붙을 경주가 아닙니다. 직전처럼 늦바라면 또 꽝이고, 선행 나선다고 하더라도 이때처럼 무너질 수도 있는 말이기 때문에 애매합니다. 복병은 얘인데 <laughs> 모르겠어요. 복병은 얘인데 모르겠어요, 사실. 말이 얇아서 그런데 저는 이제 편성이나 복귀로 봤을 때는 한 3착 정도까지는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이 브레이브 캡틴 정도라고 보는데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저는 어쨌거나 하이급에서 가장 빠른 마필인 만큼 러닝트리 쪽을 일단 우선 순위를 두겠습니다. 6경주입니다. 어려운 경주다, 사실. 어려운 경주입니다, 사실. 직전에 비인기마의 비리였던 해피블루 원더풀 파이를 제가 맞췄습니다. 근데 유튜브 방송에서 앞이 유리하면 해피블루 놓고 갈 거고, 좀 무거우면 달릴레오 놓고 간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직전에 앞이 이제 포화주로 15%였기 때문에 해피블루를 놓고 가서 맞췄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보리스 마린도 있어요. 물론 직전에 선행이 아닌 선입으로 들어온 건데 기수가 굉장히 잘 탄 거예요, 사실. 그래서 이런 경주 보면 또 달릴레오한테도 깨졌기 때문에 앞에서 끝난다면 이제 4번, 5번 둘 중에 한 마리에서 끝날 것이고, 무너지면 대호전설 구디가 있습니다. 대호전설 구디가 있고, 어렵죠. 판단이 좀 사실 안 돼요. 판단이 안 됩니다. 킹 애니데이가 여기서 제일 빠르다고 볼 수 있거든요. 10번이 앞에 나가서 10번이 앞에 나가고 4번, 5번 되면은 앞선이 유리해 보이진 않습니다. 앞선이 유리해 보이진 않아요. 10번이 과연 <laughs> 선행 나서가지고 버틸 수 있을지, 못 버틴다 쪽이기 때문에 결국은 앞이 무너지면 9번이라든가 11번한테 기회가 오는 그런 경주입니다. 이것도 이 말이 낫다라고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그냥 여러 가지 가능성만 열어두겠고요. 달릴레오 직전에 부중이 높아서 그런지 몰라도 아예 못 따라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터트리면 달릴레오죠. 터트리면 달릴레오입니다. 요것도 현장 초기입니다. 혼전입니다. 먼저 선행은 5가 나설 텐데 과연 얘가 버틸 수 있느냐가 일단 이 경주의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한 30% 버틸 것 같아요. 제 판단에. 두 번째, 퍼펙트 액션이 이번에 또 되느냐. 직전에 우승을 차지하긴 했는데 다른 말이 못 뛰어서 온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 말은. 이건 뭐 북경라이온은 아시겠습니다. 뭐 아니면 돕니다. 기댐. 심하게 기댐. 말하고 기수하고 싸우다 보니까 초반에 제대로 자리 잡기도 어렵고 뒤에 있다가 올라가다가 말 수도 있는 그런 마필인데, 제가 볼 때 블랙스프링이 1600 첫 도전에서 선행으로 버티기 쉽지 않다라는 결론이에요. 그래서 북경 라이언을 이번 경주 축으로 놓고 한번 승부를 걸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금화데프트를 믿을 수 있느냐? 아니죠, 당연히. 물론 직전에 아쉽게 4착입니다. 우승했던 골드는 오마신이기 때문에 차이가 있습니다만 지금 출전하고 있는 브래드 시트부터 해가지고 금화 데프트까지 뭉쳐서 들어왔기 때문에 얘가 올 수도 있어요.
다만 이번 경주 12번 게이트, 그리고 직전에 챔프가 팔렸을 때 저는 <laughs> thank you라고 그랬죠. Thank you라고 그랬습니다. 편성이 세지 않아요, 이 경주가 생각해보면. 그래서 처음에는 게이트를 생각하고 선입을 생각해서 이 말을 생각을 했었는데 편성이 안 세다. 최종 결론이라서 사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사바를. 이 말은 57kg 짊어지고도 취입으로 입상을 끌어냈는데 이 말의 장점, 앞에도 나갈 수 있습니다. 데뷔 초기엔 선행마였어요. 단점, 발바꿈 안 돼요. 근데 직전도 발바꿈 안 됐는데도 날라왔단 말이에요. 발바꿈은 거리가 늘면 전 불안하게 보거든요. 근데 1200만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딱 직전에 57km인데도 입상을 끌어냈는데 그것도 꼬마 기수인 윤영석이가 57로 끌고 들어왔는데 정도현 이건 해줘야 된다고 <laughs> 봅니다. 저는 정도현 정도면 이거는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데뷔 초기에는 앞에도 붙였기 때문에 이게 뭐 바닥 추입마도 아니에요. 전개도 개인적으로 수월하게 풀릴 수 있는 그런 말입니다. 앞에 나갈 수 있는 말이 4번, 5번, 여기에 뭐 12번 정도가 있는데 4바 정도면은 세네 번째 무난하게 그냥 결대로 따라간다면 이번에 되는 거죠. 4바를 놓고 마지막 경주 승부처로 붙겠습니다. 금요일 8개 경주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여러 가지 뭐 부산은 뭐 어려운데 뭐 주로의 어떤 문제도 있었습니다. 근데 주로가 안쪽이 무겁다가 조금씩 풀렸거든요, 사실. 그래서 이번 주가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습니다. 안쪽이 여전히 조금 무거울지 아니면 좀 풀려서 이제 정상적인 주로로 갈지. 저는 이제 정상 주로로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일단 전제를 깔고 예상을 했습니다만, 내일도 만약에 뭐 1번 게이트만 되면 뭐 꼴짜고 그러면은 안쪽은 철저하게 배제하고 외곽 게이트 위주로 가야 되겠죠. 이 정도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요 경마 건승하시고요. 저는 일요 방송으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